안동에서 전해드립니다. 경북 북부권 대표 관광단지를 목표로 지난 십 년 동안 삼천억 원이 투입된 안동 문화관광단지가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 호텔과 상가 등 상업용지 분양률이 오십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그나마 조성된 관광시설도 외면을 받으면서 적자만 쌓이고 있습니다. 이종영 기자입니다.
삼 대 문화권 사업의 하나로 지난 이천구 년부터 본격 조성된 안동 문화관광단지. 지금까지 국시비와 민자 등 삼천삼백억 원이 투자됐습니다. 올해로 관광단지 조성 십이 년째이지만 상업용지 분양률은 오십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숙박시설은 소규모 호텔 두 곳이 전부, 변변한 음식점 하나 찾아볼 수 없습니다. 관광단지 내 상가 시설지구입니다. 칠 년 전 분양이 끝났지만 아직 빈 땅으로 남아있습니다. 오백육십억 원을 들여 조성한 유교랜드와 식물원은 지난 한 해 수입이 일억 원에 그칠 정도로 영업이 부진합니다. 시설 운영 경비 십억 원은 해마다 안동시 보조금으로 충당하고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중에 백팔십 일 정도밖에 영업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것도 코로나와 같은 영향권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도 안동시는 관광단지에 이백억 원을 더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워터파크가 들어오고 저희가 또 엄마까투리 상상 놀이터를 조성하고 문화관광단지를 연결하는 그 산책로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는 밑빠진 독에 물붓기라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전주라든가 경주라든가 이 지역보다가 더 나은 좋은 아이템이 아니라면 그쪽으로 관광객들이 안동으로 올 거라고 보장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안동 문화관광단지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재검토와 함께 치밀한 사업 전략 수립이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종영입니다.
중앙선 안동에서 청량리 구간에 케이티엑스 이음 열차가 운행을 시작한 이후 열차 이용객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레일은 지난 일월 오일 케이티엑스 이음 열차 첫 운행부터 어제까지 백 일 동안 이십육만 구천여 명이 열차를 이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간 중앙선 하루 평균 이용객은 사천삼백육십육 명으로 열차 개통 전보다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코레일은 안동 청량리 간 운행 시간이 두 시간으로 단축된 영향으로 분석했습니다. 전국 초중고등학교 육상대회가 오늘부터 오는 십팔 일까지 예천 공설운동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예천에서 열리는 가장 큰 체육행사로 각 종목에서 꿈나무 선수들이 기량을 겨룹니다. 예천군은 대회 기간 선수와 임원 등 삼천여 명이 예천을 방문할 것으로 보여 지역 경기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동이었습니다.